네, 오늘은 고수밭입니다. 고수를 우리가 캐가지고 이렇게 지금 작업을 하고 있어요. 네, 고, 고수를 캐는 방법과 어, 또 묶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고수는 보통 이제 아열대 식물인데 의외로 추위에 강해요. 겨울에도 잘 큽니다. 물론 지붕에 수막을 틀었지요. 아, 그러고 고수는 중요한 게 뭐냐면은 손이 많이 가요. 손이 많이 가는 이게 이렇게 캐야 됩니다. 어, 물론 마사밭에서 뽑으면 좋죠. 예, 땅이 어, 마사인 땅이면은 그냥 쑥쑥 뽑힙니다. 물 한번 주고 작업을 하면은. 근데 마사인 그 마사만 많은 밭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뽑아야 됩니다. 이렇게 뽑아 가지고 어, 얘는 좀 음, 지금 사이즈는 약간 큰 사이즈예요. 가운데는 컸고 가, 양쪽 가로는 조금씩 덜 컸어요. 네, 그렇지만 정, 어, 전체적으로 보면은 조화는 맞습니다. 단을 묶었을 경우에. 그래서 고수를 캘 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우리가 지금 어떤 집들은 이걸로 캡니다. 이걸로 캐면은 고수가 캐지지가 않아요. 이건 쓰지 마시고, 그리고 또 삼지창이 있어요. 어, 삼지창이 있는데 삼지창도 쓰지 마세요. 삼지창은 어, 길이가 짧아요. 이 약초 캐는 두 발짜리, 꼭 이 두 발짜리를 쓰셔야 잘 캐지고 초보자도 잘 캘 수 있고 캐기가 쉽습니다. 고수가 농가에서 많이 안 하는 이유가 어, 인건비가 많이 손해를 나요. 가격이 없으면은 이렇게 일일이 캐서 두 명이 캐면은 두 명이 묶어야 돼요. 예. 그래서 이게 그냥 묶는 게 아니고 밑에를 또 깔끔히 다듬어서 묶어야 되기 때문에 고수들이 처음에 고수 어, 심었다가 인건비 때문에 어, 못하고 또 다음에는 안 심는 농가들이 많습니다. 가격이 안 맞았을 때는 얘네들이 인건비를 감당을 못하기 때문에 예, 중간에 한번 그냥 덤볐다가 포기하는 농가들도 많이 있어요. 다시는 안 심는 농가들도. 예, 이렇게 고수는 단점이 있어요. 캐야 된다는 거. 예. 초두에 말씀드렸다시피 마사흙이면 좋은데 이 땅도 술술술 잘 파지죠, 파지죠. 그렇지만 뿌리가 이게 깊게 박혀 있기 때문에 뽑히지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줄기가 떨어지고, 그래서 이렇게 어, 일일이 캐야 된다는 거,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고수를 묶습니다. 그래서 다듬어서, 예, 다듬어서 묶어 가지고 이쁘게 묶는데 이게 이백 그램이에요. 이백, 어, 지금 한, 한 박스에 열 단이 들어갑니다. 열 단. 그래서 이백 그램씩, 네, 이렇게 묶습니다. 그래서 이제 혼자 묶으면서 깔끔히 다듬으려면은 시간이 많이 걸려요. 하지만 옆에서 누가 다듬어 주면은 시간이 금방 걸리죠. 묶는데. 다듬은 거하고 안 다듬은 거 차이가 이거예요. 옆에서 다듬어 주고 일자로 맞춰준 게 있고, 안 다듬은 것은 이런 떡잎이 아직도 있으면서 일자가 안 맞죠. 네, 그래서 옆에서 한 사람이 다듬어 주고, 또 그렇지 않으면은 두 사람이 묶고 다듬으면서, 그럼 시간이 걸리죠. 네, 똑같아요. 그래서 고수는 두 사람이 묶고 두 사람이 캐고 두 사람이 묶으면 딱 맞아요. 그만큼 두 사람이 캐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묶는 시간도 늦다고 봐야죠. 또 한 사람이 뒤에서 묶고 뒷정리 해줘야죠. 야채는 보통 네 사람 이상, 다섯 사람, 여섯 사람이 붙어서 한 팀을 이뤄서 하는데, 예, 고수는 이렇게, 예, 손이 많이 갑니다. 그리고 얼갈이나 열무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 동을 하면은 다 하는데, 고수는 며칠을 해야 돼요. 이 한 동 올리면 이틀, 삼 일, 네, 해야 됩니다. 묶는 사람에 따라서. 그래서 손이 많이 가니까, 자, 오늘은 여러분께 고수, 어, 농사, 농사 짓는 것과 제가 앞전 영상에 고수 잘 키우는 법을 씨 파종할 때 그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그 영상 다음에 이 영상을 보시면은 여러분들도 고수에 대해서 좀, 음, 아실 수 있고, 또, 어, 고수가 이 작업하는 데서 손이 많이 가서, 아, 이게 잘못했다가는 가격이 없을 때는, 어, 인건비가 안 나온다는 거, 그 부분도, 에, 에, 염두에 주시고, 또, 어, 전문적으로 심으실 분들은, 어, 그 부분을 염두에 두셔서, 예, 파종하시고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 킬로그램짜리 박스가 있어요. 네. 그리고 속지라고 그래요. 속지. 어떤 야채든 이런 속지가 들어갑니다. 속지를 저희 방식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네. 그냥 얘를 그냥 막 담으면 좋은데, 참 이것도 일일이 깨끗이 묶는다고 묶었어도 제가 또 담는 사람이 또 손이 한번 가야 돼요.
저 이것은 어, 지금 떡잎이 많은 것은 우리 옆에서 다듬는 친구가 손이 음, 부족해 가지고 딸려 가지고 어, 묶는 친구가 이제 그냥 묶어 놓은 거예요. 그러면은 제가 이제 포장할 때 다듬으려고. 그래서 밑에 뿌리를 맞추는 게 아니라 줄기 쪽으로 맞춥니다. 그 줄기 쪽으로 이렇게 맞춰서 제가 한 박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근데 여름에는 누런 떡잎들이 있는데 밑에 겨울이라 누런 떡잎들은 네, 많이 있지 않아요. 처음에 있는 떡잎들 그런 거 깨끗이 깔끔히 제거합니다. 그래서 두 단, 한쪽에 두 단씩. 그리고 뭐 이제는 반대로, 반대로 뿌리를 맞춘 게 아니라 나중에 줄기를 맞춰야지 뿌리를 맞추면 가운데만 볼록 올라와요. 지금 사람이 없어서 네 명이 작업하면은 어, 밑에 두 명이 아까 설명해드린 대로 두 명이 캐고 두 명이 다듬고 묶는데, 세 명이 하다 보니까 다듬는 사람이 예, 캐는 것이 부족하면은 가서 도와주고 하다 보니까 묶을 때 예, 좀 깔끔히 안 된 부분이 있습니다. 이제 고수는 이제 많은 음, 이제 우리나라에서 많이 잡, 자리를 잡았죠, 고수. 그래서 야채가 정확히 따지면은 위에가 일정하고 밑에도 일정해야 돼요. 근데 예, 고수 같은 경우는 똑같이 크기를 맞출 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 밑, 밑에가 일정하게 맞춥니다. 그리고 위에는 약간 좀 튀어나와도 예, 어쩔 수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어, 농사가 일정하게 키우는 음, 그 키를 전체적으로 일정하게 키우는 그 농사 지, 지으신 분들이 잘 짓는 분이죠. 저는 엽채류는 일정하게는 키우지를 못합니다, 사실. 예, 이렇게 지금 두 단씩 삼 단을 넣었어요. 그럼 여섯 단이죠? 네. 여기서 중간에 신문지를 꼭 넣어줍니다. 신문지는 넣어주는 이유는 어, 습기가 빠져나가는 방지, 어, 또 저 이제 겹쳐 있으면은 흙들이 있기 때문에 너무 또 흙들이, 어, 아랫잎에 쌓이기 때문에 그런 걸 방지하고, 이 신문지가, 우리는 신문지를 따로 돈 주고 삽니다. 이 신문지가 농사질 때 무조건 들어가요. 네. 어느 특히 여름 장마철, 장마철에는 신문지가 밑에서 시금치 같은 경우는 다섯 장까지 들어가요. 다섯 장. 네. 쑥갓도 그러고. 네, 이거 여름철에는 습기가 많아가지고 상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 놓고 신문 놓고 이렇게 하나 놓고 신문 놓고 그럽니다. 그래야 야채가 유통 과정에서 물르지를 않아요. 이 신문지가 아주 큰 역할을 합니다. 쑥갓에서, 네, 야채에서, 야채 농사 짓는데 신문지가 큰 역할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게 다듬어서 단을 묶었으면은 어, 손이 많이 안 가요. 다듬지 않고 묶었기 때문에 제가 밑에 떡잎을 떼면서 하기 때문에, 예, 지금, 어, 손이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게 현실입니다. 이 시간을 보면은 한 오 분, 예, 오 분 정도 지났을까요? 이게, 어, 농사, 이게 다 수작업으로 해놓은 농가의 현실이에요, 이게. 그래서 이게 열 단, 한 박스 이 킬로그램짜리 한 박스 이백 그램, 이백 그램짜리 열 단이니까 이 킬로그램죠. 일단 하나 나왔어요. 예, 이 킬로그램짜리 따로 있어요. 치커리 고수 이 킬로그램, 이 박스가. 그러면 실질적으로 얘가 이 킬로그램가 나가요. 이 킬로그램 한 오백, 때로는 삼 킬로그램까지 나가요. 단을 일일이 하나하나 단을 무게를 재면서 묶다 보면은 시간이 더 걸리기 때문에 감으로 하죠. 하지만 단이 감으로 묶는 대신에 이백 그램 떨어진 게 아니라 오버돼서 항상 묶어야 돼요. 항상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 오버돼서 이백이십 그램 묶는 거죠. 예. 그러면은 이 킬로그램 이백인데 실질적으로 이 킬로그램 한 사백, 오백 정도 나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어, 거의 삼 킬로그램 나올 것 같아요. 하지만 뿌리 부분에 흙이 붙어 있기 때문에 그 무게를 감안을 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우리 농사, 농사 하시는 분들이 이 무게를 조금이라도 속여서 나갔다가는 또 이 무게를, 어, 정확히, 어, 농림식품부에서 일주일에 주기적으로 나오면서 나와서 약 검사를 하면서도 이 무게를 잽니다. 특히 시세가 가격이 비싼 것들은 주기적으로 무게를 재요. 무게가 미달되면 경고장이 날라옵니다, 저한테. 그래서 거기에 대한 또 일 년에 세 번 정도 미달되면 또 조-, 거기에 대한 또 조치가 따르기 때문에 또, 어, 농사 짓는 분들은 저뿐만 아니라 다른 분도 마찬가지겠지만 내 물건을 조금이라도 포장해서 속여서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오늘, 오늘 조금 속여가지고, 어, 일명 옛날 말로 속박이라고 그러죠. 오늘 좀 겉에 것만 좋은 거 넣어서, 어, 물건이 예를 들어서 B품인데 B급인데 A급만, A급만 위에만 싹 넣고 밑에 것은 C급을, 속의 것은 B급이나 C급이 나온다. 오늘만 더 받을 수 있어요. 하지만 그게 유통되면서 상인들끼리, 어, 크레임이 들어오고 말이 돌면은요, 에, 저의 이름으로 나온 물건은 다음 날부터는, 어, 가격을 쳐주질 않아요. 상인들이, 중매인들이 경매를 받질 않습니다. 그래서, 어, 좋은 것이 있지만 좋은 것을 꼭 위에 올려놓는 게 아니고, 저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내 물건이 B급이다 그러면은 B급을 위에다 놓습니다. 경매할 때 그분들이 그걸 감안해서 경매를 받겠거든. 그래서 지, 어, 어, 농사 하시는 분들이 거의 다 그럴 거예요. 자기 양심이 이 안에 들어있어요. 이걸 속이고 하시면은 절대로 그만큼 대가가 치러요. 시세 가격으로. 하지만 아, 내 물건이 이, 이런 상태입니다. 이 상태를 위에다 올려놓고 보여주면은 그 대가에 만큼 가격을 받죠. 농사 짓는 사람들은 거기에 만족을 해야 됩니다. 예. 내가 진 만큼, 내가 농사 진 거에 만큼 만족을 하고 삽니다. 예. 이런 식으로, 예, 고수, 어, 작업하는 것과, 네, 또 포장하는 거, 또 유통, 어, 그런 여러 가지들 나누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